근데 문재인 정부 때는, 문재인 정부 때는 그러니까는 이 저기 저, 어, 이 뭡니까, 이순신 저격하고 독도함 경례하는 거 이제 싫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게 저기 저 그 이 일본이 참관을 안 하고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보수 정권이라면은 더 이런 국가, 아, 이런 안보에 대해서 더 자존심이라 이런 거에 대해서 더 이 그 양보가 없어야 되는데 이 정권은 그냥 무조건 되고 일본하고 어쨌든 간에 관계를 개선한다는 이런 하나의 그 이 모토를 가지고 왜 이렇게 가는지 모르겠어요. 왜 이렇게 가는지 참 진짜. 에, 그, 아, 그 뭡니까요? 저기 저 김어준이 하는 조사하는 그 여론조사 기관에서 한 건가요? 언제서 한 건가? 저기 제가 다스뵈이다 갔다가 우연히 들은 건데, 예, 여론조사해 보니까는 우리나라 국힘당에, 저는 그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실제로 그렇다, 그렇다 그래가지고 국힘당 지지층의 한 칠십 퍼센트가 한일 관계 군사협력 강화하는 거를 지지한다. 뭐 이런 식의 의견이니까요. 근데 나머지 국민들은 전체 평균으로 보게 되면은 반대의 여론이 훨씬 더 높은데, 예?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은, 그런 거 보면은 그러니까 국힘당 지지층들이 분명히 일반 국민들 평균적인 디엔에이는 아닌 것 같아요. 평균적인 디엔에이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 생각이 잠, 잠깐 들었었습니다. 자, 이번에 박희영 용산구청장이 인파 예상 못했다. 김주현 금융위원장이 레고랜드 사태 몰랐다. 똑같잖아요, 모습이요. 예? 이 정부의 공직자들은 하나같이 이러냐 이거예요. 하나같이 이렇게 무능함을 그러니까 뽐내냐고요. 자, 오늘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 연준 통화정책 논의 속에서 보이지 않는 노동자와 중산층 입장 이렇게 얘기를 잡았는데요. 이게 이제 보시게 되면은 여기 이제 하나 기사가 나오는데 이게 뭐냐면요. 셰로드 브라운이라는 이게 이제 미국의 상원의원입니다. 오하이오 출신의 민주당 상원의원입니다. 이 상원의원이 이게 이제 그 언제 간 거냐면은 어 칠월 육일 날, 아니, 아니, 칠월 육일 날이래요. 에, 시월 이십오일 날에, 시월 이십오일 날에 이제 공개 서한을, 공개 서한을 보냈어요. 연준이, 연준에 그러니까는 파월한테, 파월한테, 미국의 상원의원님은 어, 간 사람이니까요. 이 사람이 더군다나 아마 금융은행위원회인가 아마 그 소속일 거예요. 위원회가. 제가 이건 백 퍼센트 확실하지 않는데요. 근데 뭐냐면, 아, 금리 인상을, 금리 인상을 할 때 뭐냐면은, 금리 인상을 하게 되면 노동자 계급, 워킹 클래스라는 표현을 씁니다. 노동자 계급이 그러니까 생계 위협에 놓인다 이거예요. 예? 이거를 그러니까는 연준 의장한테 이제 그러니까는 경고를 간 거예요. 예? 이미 인플레이션 가지고 굉장히 그러니까 지금 힘듦을 느끼고 있는데 거기다 이제 일자리 상실까지 올지도 모른다 이거예요. 이런 식의 이제 얘기를 이제 공개서한을 내보낸 거예요. 이 셰로드 브라운, 어, 셰로드 브라운이라는 사람이 그러니까는 아, 그 인플레이션하고 그러니까는 이 싸마기에서 싸마는 게 네 일인 걸 알겠는데 동시에 뭐냐면 너, 너의 중요한 일은 뭐냐면은 너의 중요한 일은 뭐냐면 완전 고용이다 이거예요. Full employment. 우리가 연준에 그러니까 우리가 통화정책에 이 대 미션을 얘기를 했잖아요. 첫 번째가 뭐냐면은 maximum employment, 예, full employment랑 같은 용어인데 완전 고용. 두 번째가 price stability, 물가 안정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니, 니가 지금 금리 인상을 물가 안정하겠다고 해서 막 올리고 그러는데 문제는 니가 해야 될 일 중에 완전 고용도 있다 이거야. 완전 고용도 있다 이거예요. 예? 그거 잊지 말아라 이거예요. 이 얘기를 이제 공개 서한을 이제 한 거예요. 미국의 상원의원 셰로드 브라운이. 이거를요. 이 양반이 좀 약간 좀 이제 그러니까는 이 그 노동자나 서민들의 입장에서 가는 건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이런 얘기를 해요. 에, 이 사실 그 금리를 지금 올리는 이유가 올리는 이유가 뭐냐면 인플레이션 때문에 올리는데 사실 일반 서민들이 서민들이 그 이 소비를 많이 해가지고 서민들은 대개 뭐냐면 필수품들을 대개 소비를 하고 그러는데 서민들이라든가 중산층이 소비하는 것이 인플레이션에 영향을 미친 건 거의 없다 이거예요. 그런데 지금 인플레이션 잡겠다고 금리를 올려가지고 서민들이 지금 그러니까 굉장히, 예? 이자 부담도 증가하고 그다음에 일자리가 잃을 상황도 있고 가능성도 있고 이렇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요. 왜 중산층과 저소득 가구가 인플레이션의 주범이 아닌데 왜 희생을 당해야 되느냐 이거예요. 이런 얘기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이제 뭐냐면 민주당에서 미국 민주당은 그러니까 좌파도 있고 우파 성향도 있고 그러는데 미국 민주당의 좀 좌파의 셰로드 브라운이 중에 한 사람인데 이 사람 민주당 주류의 인식 수준을 저는 이제 보여준다고 하는데요. 칠십 년대나 별 차이가 없어요. 대개 이들은 뭐냐면 기껏해야, 예? 노동자 계급을 생각할 때 뭐냐면 일자리 이 정도로 갑니다. 물론 일자리 중요하죠. 예? 일자리 중요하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칠십 년대하고 상황이 달라진 게 구십 년대 이후, 특히 이천 년대 이후에 자산 불평등이 굉장히 심해졌잖아요. 자산 불평등을 만드는데 일 등 공신이 뭐냐? 연준의 금융완화 정책이었습니다. 초금융완화요. 제로금리, 양적 완화 이런 거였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여기에 대해서는 말이 없다는 거예요. 이것에 대해서. 그리고 인플레 근원이 기본적으로 인플레 근원이 우리가 그동안 쭉 얘기했지만 팬데믹에 따른 공급망 교란, 우크라이나 전쟁, 그 다음에 이제 이 브라운 의원이 얘기하는 거는 시장을 독점하고 있는 대기업이 과도하게 수익을 추구하다 보니까는, 예? 가격을 높여가지고 이런 것들이 인플레 요인으로 이제 이렇게 지적을 하는데, 문제는 그렇다면은 여기에 대해서, 여기에 대해서 그러니까 좀 더 적극적, 이 전쟁 종식에 대해서 예? 그래서 미국의 좌파들도 어, 침묵 지키고 있잖아요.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서 이걸 저기 저 종식을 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어? 계속해서 지원을 해주면서 그하고 앉아 있잖아요. 그런 점에서 이게 미국의 좌파들의 한계입니다. 물론 이건 뭐 독일의 좌파도 마찬가지고요. 예? 자국의 이익 입장에서. 거기다 뭐냐면 자산 불평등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아무 얘기를 안, 안 한다 이거예요. 자, 이거 봐봅시다. 이 사람이 굉장히 그러니까 뭐냐면 계급의식을 가진 정치인이에요. 그나마요. 미국의 좌파 정치인이고 삼선 의원이니까는 삼선 의원이니까 꽤 그한 사람이죠. 이 사람이 그러니까 미국 국내적으로는 굉장히 진보적인 사람입니다. 은행 재벌 해체시키라고 이제 그러니까 이거 쪼개라고 이렇게 하는 사람입니다. 예? 소위 말해서 그 대마 불사를 종식시키기 위해서는 은행 재벌 분해시켜야 된다. 소위 말해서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 때 만든 글래스 스티글법을 복원시켜야 된다고 주장하는 사람이에요. 굉장히 금융개혁에 있어서는 그러니까 굉장히 그 진보적인 입장이고, 그 다음에 뭐냐면 어 민주당의 이제 기본적인 이제 이 자유무역 반대. 왜냐면 이게 자유무역이 중산층들의 일자리를 많이 뺏, 저기 저, 어, 그랬다. 에? 뺏었다 해, 해가지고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친부유층, 친기업 조세체계 반대. 에? 이거 뭐 민주당이 일반적으로 많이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에, 그 이라크전 반대라든가. 근데 구일일 테러 이후에 미국도 그러니까는 소위 말해서 이 그 이 공권력에 의해 가지고 소위 개인의 그러니까 그 이 프라이버시를 침해하는 소위 애국법 같은 거 이런 것들 이제 반대하는 거 이런 것들을 이런 거는 굉장히 진보적인 입장을 취하는 이런 정치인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뭐냐면 통화 정책에 있어서 그냥 뭐냐면은 그 완전 고용 정도를 강조하는 정도에서 그치는 걸 보고서는 저는 좀 약간 좀 실망을 했던 거거든요. 근데 뭐 실망 하나마나 미국의 민주당의 좌파가 수준이 돼요. 이게 바로 이게 바로 셰로드 브라운이 동료 의원들 같이 연대 서명을 받아가지고 이게 이제 그러니까는 그 여기 봐보세요. The, The Honorable 제롬 파월 해가지고 제롬 파월에다가 연준 의장한테 공개서한을 보낸 거예요. 공개서한을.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문장에 보게 되면 as you know, 너 알다시피 the Federal Reserve 연준은 연준은 dual mandate 두 가지의 국민이 그러니까는 너희들에게 요구하는 에? 너희들의 의무가 있다 이거예요. Dual mandate. 이중 이중 미션이라고 하죠. 처음에는 promoting maximum employment 완전 고용을 촉진하고 스테이블 프라이스 물가 안정. 이게 뭐 연주, 연준법에 제가 몇 번 소개한 그대로죠. 그 내용이죠. 근데 지금 네가 인플레이션 막기 위해서 지금 네가 금리를 올려 싸우고 있는데 동시에 뭐냐면 네 책임에 네 책임에 완전 고용도 있다는 걸 잊지 말라 이거예요. 그러니까요. 이런 얘기 한 겁니다. 이런 얘기 쭉 한 거예요. 한 건데 자, 문제는 뭐냐면요. 이 내용은 좀 이제 에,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이 노동자 계급들의 그러니까 생계를 위협할 수 있다 이거예요. 네가 인플레이션하고 이제 인플레이션에 그러니까는 이, 이 그 근본 원인을 해결하기 해결하기 위한 조치가 결과적으로 노동자 계급의 생계를 위협할 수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이 문제에 대해서 그러니까는 이제 뭐 장, 장황하게 써놓은 겁니다. 장황하게 써놓은 건데 이게 이제 연준의 연준 연준 홈페이지에 보게 되면은 어 이게 연준 홈페이지에 있는 겁니다. 거기에 이제 보게 되면 About the Fed라고 해서 맨 왼쪽 창을 이렇게 열게 되면 연준법이 이렇게 소개가 돼 있는데 연준법 이 이조 A항을 보게 되면 Monetary Policy Objectives, 그러니까 뭐냐면 통화정책의 목표 해가지고 그걸 열게 되면 그 얘기가 나오죠. So as to promote effectively the goals of maximum employment. 안정고 최대 고용, 그리고 stable price, 물가 안정 목표를 그러니까 촉진시키기 위해서 통화정책은 이게 두 개를 그러니까 이제 정하고 있죠. 자, 그런데 우리가 한번 돌아보자 이겁니다. 팬데믹 이 년만이라도 돌아보자 이거예요. 팬데믹 이 년 동안에 제로금리까지 내리고 양적 완화를 했잖아요. 그 결과를 제가 이, 이 데이터는 여러분들 다른 데서 보기 힘든 데이터입니다. 제가 이 데이터를 만들었는데, 자, 이거 봐보세요. 이 년 동안에, 팬데믹 이 년 동안에, 이천십구 년 말 대비 이천이십일 년 지난해 말 동안에 달러를 얼마나 프린트했느냐. 지디피 대비. 지디피 대비 십구 점 오 퍼센트에서 삼십칠 점 육 퍼센트로 한 십팔 점 일 퍼센트 포인트가 증가했습니다. 엄청나게 돈을 찍어낸 거죠. 지디피 대비로도 그러니까. 총 통화량은 그러니까는 한 육조 정도, 육조 이천억 원, 이천억 달러 정도가 증가한 거예요. 사십 퍼센트 이상이 증가했습니다. 통화량이, 돈이, 돈이요. 그러니까요. 시중의 통화량이요. 그런데 지디피는, 지디피는 얼마만큼 증가했냐? 구 퍼센트뿐이 안 증가했어요. 구 퍼센트. 그러니까 기껏해야 한 일조 구천억 달러 정도뿐이 안 증가했어요. 예? 개인들의 가처분 소득, 즉 세금을 내고 뭐 이런 것을 쓰고 쓸 수 있는 소득이요. 쓸 수 있는 소득은 그러니까 한 십삼 점 칠 퍼센트 증가했는데, 예? 근데 그게 증가한 규모로는 한 이조 한 삼천억 달러 정도 증가한 거고요. 고용률은 아직도 회복이 안 된 거고요. 그 다음에 고용비용, 인건비죠. 인건비도 한 오 점 육 퍼센트 안 오 점 육 퍼센트 증가했어요. 그것뿐이 안 증가했어요. 개인들의 소비 지출액이 한 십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십 점 오 퍼센트. 이 정도 증가했다 이거예요. 그런데 기업 이윤, 기업 이윤은 얼마만큼 증가했느냐? 절대적으로 삼조 달러가 육 점 오조에서 구 점 오, 삼조 달러가 증가하고 사십육 퍼센트가 증가했다 이거예요. 급여, 월급쟁이들의 급여는 한 십 점 칠 퍼센트밖에 안 증가했는데 거의 그러니까는 네 배 이상이 그러니까는 이윤이 더 많이 증가했잖아요. 그러니까 팬데믹 이 년 기간 동안에 기업이 그러니까 이 그 소위 말해서 봉급쟁이들보다, 봉급쟁이들보다 훨씬 더 그러니까 급여는 그러니까 한 일, 한 일, 구천억 달러밖에 안 증가한 거예요.
반면에 기업 이윤은 삼조 달러가 증가하고요. 예? 팬데믹 이 년 동안. 주택가치가, 주택가치가 얼마만큼 증가했냐? 한 십조 달러가 증가했다 이거예요. 이십팔 퍼센트. 주식가치는 한 오십칠 퍼센트 이상이 증가했고, 이십조 달러, 이십조 달러 가깝게 증가했고, 가구의 자산, 자산은 얼마만큼 증가했느냐? 한 삼십이조 달러 정도 증가했다 이거예요. 이게 한 거의 삼십 퍼센트가 증가한 거고요. 자산. 근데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가구가 자산이 얼마만큼 증가했느냐? 상위 영 점 일 퍼센트요. 영 점 일 퍼센트면 굉장히 적은 거죠. 영 점 일 퍼센트가 얼마만큼 증가했냐면은 한, 한 오조 이천억 달러가 증가했어요. 한 삼십팔 퍼센트 자산이요. 상위 일 퍼센트, 조금 더 일 퍼센트의 가구는, 가구 자산은 이 상위 영 점 일 퍼센트의 자산이요. 어, 이 상위 일 퍼센트 가구는 이천육백만 달러에서 한 삼천오백만 달러로 한 삼십사 퍼센트 증가했고요. 일단은 전체 총액으로는요. 자, 그래서 이걸 보게 되면은 고용은, 고용은, 고용은 많이 좀 둔화되고 있지만 여전히 그러니까 고용이 굉장히 이, 그 뭐 호조세를 좀 보이고 있다는 얘기고요. 여전히 보이고 있다는 얘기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우리가 고용은 두 가지가 있댔잖아요. 가구를 써, 가구를 대상으로 조사한 거하고 작업장을 대상으로 고, 이 작업장에서 고용한 걸 기준으로 있다 그랬잖아요. 그 두 가지 이제 소개한 거고요. 그래서 두 개 소개, 섞은 거를 조정한 걸 보게 되면, 또, 보게 되면 뭐 달마다 좀 차이가 있지만은 최근에 와서 좀 꺾이고 있는 것은 좀 보이고 있죠. 근데 이 노동자들의 시간당 임금 증가율을 보게 되면은 최근에 인플레이션과 더불어서 많이 올라갔어요. 올라갔는데, 올라갔는데 실질 인플레이션을 빼고, 빼, 빼고 보게 되면 작년 사월 달부터 계속 마이너스 행진이다 이거예요. 예? 임금은 올랐지만 물가가 더 많이 올랐기 때문에 마이너스 행진이 지속되고 있다 이거예요. 이게 지금, 에, 지금 이게 이십일 년 사월 달부터 현재까지 마이너스 구간에서 이 영 퍼센트 밑에서 가고 있으니까요. 실질적인 급여는 마이너스라 이거예요. 물가 상승이 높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게 그러니까 노동 생산성하고 실질 임금인데 여기 보라색으로 박스 해놓은 데 보게 되면요. 보라색 박스 해놓은 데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금융위기 이후하고 그 다음에 최근에 팬데믹 이후에는 보게 되면 거의 옆으로 수평선으로 횡보하고 있잖아요. 실질 임금이 안 올라간 거야. 근데 그 기간에 빨간 선인 노동 생산성은 계속 오르고 있는데. 그러니까 노동자들은 그러니까는 노동자들은 이 금융위기라든가 팬데믹 기간 동안 어떻습니까? 굉장히 공격적으로 돈을 찍어냈던 기간이잖아요. 돈을 찍어낸 기간에 그러니까는 노동자들은 별로 그러니까 혜택을 못 받다, 못 받았다 이겁니다. 소외된 거죠. 생산성 증가만큼도 그러니까는 이 저걸 혜택을 못 본 거죠. 예? 연준이 그러니까 굉장히 공격적으로 돈을 찍어내고 금리를 에, 제로금리까지 내리는 기간인데 결과는 굉장히 반노동적인 결과를 나왔다 이겁니다. 예? 노동자들은 그러니까 그렇게 연준의 굉장히 에, 돈 푸는 이 그 정책 속에서 소외가 됐었다 이거죠. 소외, 소외. 자, 이거 봐보세요.
자, 총 통화량이 아까 육조 이천억 원, 육조, 어, 육조 달러 이상은 증가했다 그랬죠. 육조 이천 달러. 이 년간 물가를, 미국이 물가로 하는 거니까 개인 소비 지출로 보게 되면은 이 년간 칠 점 사 퍼센트, 연 삼 점 오 퍼센트가 증가했는데, 예? 이게 실질 경제활동 기여는 한 천삼백삼십억 달러예요. 통화량이 한 육조 달러 증가한 것 중에서 경제활동에 기여한 거는 천삼백삼십억 달러밖에 안 된다 이거예요. 예? 기여한 게요. 자, 그런데 개인 소비 지출은 한 사천삼백억 달러 증가했어요. 이 년 동안에. 그러니까 아까, 아까 그 브라운 저기 저 의원이 그 중산층과 서민이 그러니까 중산층과 노동자들이 그러니까는 생필품 이 소비를 한 것이 인플레이션에 별로 기여 안 했다는 게 개인 소비 지출은 한 사천억 달러뿐이 안 증가했다. 통화량이 한 육조 달러 증가하는 상황 속에서 개인이 소비 지출은 사천억 달러, 사천삼백억 달러뿐이 안 된다 이거예요. 그런데 주택가치, 주택 가치는 구조 사천억 달러가 증가했고 주식 가치는 거의 이십조 달러가 증가했다 이거예요. 그럼 돈들이 다 어디로 간 거냐 이거예요. 돈들은 그러니까는 주택시장하고 주식시장으로 가, 가, 가지 않았냐 이거예요. 일로. 그러니까 금리 올리다 보니까 이쪽이 그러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거고, 인플레이션은 그러니까는 소비가 만든 게 아니라 이거예요. 중산층과 그러니까 노동자들이 만든 게 아니라 이거예요. 그건 한 사천삼백억 달러뿐이 글로, 어, 안 갔다 이거예요. 기업 이윤 증가. 기업 이윤 증가. 아까 얘기했듯이 삼조 달러가 증가했는데 한 사십육 퍼센트가 증가했어. 급여 소득자, 월급쟁이들의 소득은 십일 퍼센트, 십 점 칠 퍼센트밖에 안 증가했고, 그 사분의 일 수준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절대적인 그 규모에서도 일조 달러가 안 돼. 급여 증가는. 기업 이윤은 삼조 달러가 넘는데. 예? 돈들이 다 어디로 갔냐 이거예요. 그러니까요. 그 많은 돈들, 돈들을, 예? 팬데믹 기간 동안 엄청나게 찍어낸 돈들이요. 자, 상위 영 점 일 퍼센트의 자산을 보게 되면요. 예? 상위 영 점 일 퍼센트가 한 십삼만 천 가구 정도 됩니다. 미국은 우리가 가-, 인구가 한 삼억 명이 넘는 나라니까는 하위 오십 퍼센트면 한 육억 한 오천육백만 정도 되는 거예요. 상위 영 점 일 퍼센트하고 하위 오십 퍼센트, 하위 오십 퍼센트를 본 거예요. 상위 영 점 일 퍼센트는 여러분, 상위 영 점 일 퍼센트는요, 예? 자산이 얼마가 증가했냐? 오조 달러 이상이 증가했어. 근데 이거는 근데 십삼만 가구 정도인 거고, 그것에 그러니까는 거의 몇 배입니까요? 한 오백 배 정도가 되는, 오백 배 정도가 되는 하위 오십 퍼센트는 일조 칠 배, 일조 칠천억 달러밖에 안 증가한 거야. 자산이요. 자, 그 다음에 영 점 일 퍼센트 하위 오십 퍼센트의 가구당, 한, 한 가구당, 한 가구당 보게 되면요. 상위 영 점 일 퍼센트는 가구당 이 년 동안에 자산이 얼마가 증가했느냐? 삼천칠백만 달러 증가한 거예요. 삼천칠백만 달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얼마 정도 되는 겁니까요? 예? 삼천칠백만 달러를 천 원만이라도 계산하더라도 보게 되면은 예? 몇백억 되는 거죠. 그렇죠? 여기다 곱하기 천만 원 하더라도요. 근데 곱하기 천사백 하게 되면은 여러분 한 가구당, 한 가구당 자산이 삼천칠백만 달러가 증가한 거예요. 이 년 동안에. 그런데 하위 오십 퍼센트는 가구당 이만, 이만 한 육천 달러 정도 증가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차이가, 예? 차이가 얼마나 심합니까요? 그러니까 그 자산들, 주식이라든가 주택가치들이 이런 게 올라가, 돈을 많이 풀어가지고 주식이나 주택가치가 올라가는데 그 혜택은 영 점 일 퍼센트에 다 집중됐다는 거 아닙니까? 예? 즉 연준이 그렇게 돈을 찍어가지고, 연준이 그렇게 돈을 찍어가지고 그 혜택은 소수에게, 상위 소수에게 다 이렇게 이게 집중시켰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월스트리트 저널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이십 명의 그러니까 미국의 가장 부유한 이 소위 말해서 이 테크 기업들 있잖아요. 이 기술주 기업들, billionaire들, millionaire들, billionaire들이 거의 그러니까 뭐냐면은 올해, 올해만 들어와 가지고 한 오천억 달러 날렸다 이거예요. 오천억 달러. 이게 시월 이십팔일자 기사인데 특히, 특히 뭐냐면은 페이스북, 지금은, 지금은 그러니까 메타버스, 메타, 메, 메타죠. 메타의 마크 저커버그가 제일 많이 그러니까 돈을 날, 돈을 날린, 돈을 날린 부자 중에 하나예요. 자, 이게 미국 부유층의 올해 자산, 자산 손실이요. 열아홉 명이 한 사천구백억 달러 날린 거예요. 앨런 머스크도 그러니까 한 육백육십사억 달러 날리고, 제프 베조스, 아마존의 제프 베조스도 한 육백오십칠억 달러 날리고, 예? 빌 게이츠도 한 이백칠십삼억 달러 날리고, 래리 페이지나 어, 세르기 브린은 저기 저 구글 만드는 애들이잖아요. 삼백구십이억 달러, 삼백팔십일억 달러 날리고, 마크 저커버그가 저 이십팔 위로 밀렸는데 원래 한 십이 정도로 있었는데 팔백칠십삼억 달러 가장 많이 날렸죠. 가장 많이 돈을 날린 거야. 예? 예, 날린, 예, 날, 날린 거예요. 저커버그가. 이게 왜 그렇습니까? 주가 하락으로 인해 가지고. 올해 금리 인상하면서 주가를 하면서 자산 손실 이렇게 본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기업들은 특히 앨런 머스크가 축하문 얘기하죠. 연준이 연, 연준 하는 걸 굉장히 비난을 하고 있잖아요. 연준 금리 인상을. 자기 자산, 자기 자산에 그러니까 저기 저 이 부정적으로 영향을 미치니까 그런 얘기 하고 있잖아요. 근데 지난 이 년 동안에 연준이 돈 찍어내면서 제일 혜-, 엄청나게 혜택을 본 게 수천만 달러씩 그러니까는 혜택을 본 게, 예? 누군데 그래요. 그렇죠? 이건 뭐 이제 그 오십 위까지 다 이렇게 간 건데. 자, 가구 소득에, 가구 소득은 이십일 년께 아직 집계가 안 돼 있어가지고, 이 계층별로요. 계층별로 집계가 안 돼 있어. 근데 이십 년만 기준으로 보게 되면요. 상위 영 점 일 퍼센트는 칠십사 배가 증가했어요. 소득이요.
예? 그런데 이 하위, 이게 뭡니까요? 하위 구십 퍼센트. 하위 구십 퍼센트도 그러니까 한 어, 팔십 배가 증가했는데 이 금액으로 보게 되면은 이 저기 저 이 뭡니까요? 상위 영 점 일 퍼센트는 상위 영 아니 상위 영 점 일 퍼센트가 아 여기 상위 영 점 일 퍼센트가 이 파란 색깔 저거네요. 파란 색깔인데 자, 구 점 구 퍼센트가 올랐어. 상위 영 점 일 퍼센트는요. 소득이 일 년 동안에. 근데 반면에 하위 구십 퍼센트는 일 점 칠 퍼센트만 올라오고요. 소득이 그러니까요. 소득이. 그래가지고 그 격차가 격차가 칠십사 배에서 팔십 배로 더 벌어졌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소득과 자산의 불평등은 더 심해진 거야. 연준이 그러니까 대규모로 돈을 찍어내고 금리를 내리는 이 기간 동안에요.